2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마지막에 아마 소방 쪽을 이제 기계설비 유지관리자를 이제 말씀드렸는데, 이것도 사업자로서는 그 자격증을 1인 1 자격증 선임하게 하면은 사람을 많이 구해야 되잖아요. 근데 그거는 대기업이나 적어도 중견기업 이상의 회사나 그게 가능한 거지, 뭐 건물이라든가 시설 중에서 뭐 호백병마, 호텔, 병원, 마트, 백화점, 뭐 그다음에 아파트, 이런 뭐 건물, 뭐 오피스텔, 뭐 이런 것에는 뭐 골프장, 뭐 이런 것들에서는 사람을 이렇게 1인 1 자격증 해가지고 선임을 하게 하면 그럼 뭐 먹고 살겠습니까? 그래서 어차피 그 한 사람이 자격증을 다 걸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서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면 내가 나이가 먹었는데, 나이가 먹으니까 좀 취직하기가 쉽지 않잖아요. 그랬을 때 나의 도움이 자격증 하나 더 있으면 또 선임할 수 있으니까 그것을 다 갖추고 있는 사람한테는 좀 더 구직의 문이 활짝 열려 있겠죠. 이제 그런 차원에서 이제 얘기를 한 겁니다. 그게는 뭐 그 기계설비규 관리자는 이제 용접 기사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용접 기사도 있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기계설비 유지 관 아니 뭐야 어, 건설 아니 건축 설비 기사 그것도 있는 것 같고, 뭐 하여튼 그런 기계자가 들어가는 거 뭐 자격증 기사에는 그런 기사에는 다 이게 저 선임할 수 그러니까 선임할 수 있겠더라고요. 그렇고 그것도 한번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궁금하신 분은 인터넷에 치십시오. 뭐 그 아, 너무 복잡해. 뭐 그래서 저는 뭐 관심이 없는데, 하여튼 시설에 그 근무를 하기 위해서는 가장 그 이제 정리를 해주면 시설에 어, 가장 기본이 되는 자격증은 전기다. 그리고 이제 거기에 이제 플러스 알파 되는 게 소방안전관리자로 선임하기 위한 어, 자격증으로서 소방기사, 기계와 전기 분야, 기계 분야, 전기 분야로 이렇게 나눠지지만 가급적이면 어, 기계전기 분야를 다 따는 것이 좋다. 즉 기계 분야, 전기 분야 하나만 따도 선임할 수 있지만 가급적이면 나중에 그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 현장으로 나가고 싶으면 감리를 나가든가 또 공사 업체에 취직을 한다든가 또는 자기가 좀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자기 사업을 한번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가급적이면 국가기술 자격증을 취득하시는 게 좋다. 어떤 수료증을 따는 것보다는 자존심의 차원에서도 좋다. 그렇게 말씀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요즘 최근에 올해 4월부터 이제 시행이 됐는데 기계설비 유지 관리자의 필요 그 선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자격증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를 좀 쉬운 거를 취득을 하시면 된다. 나는 공조 기사를 갖고 있다. 그것도 기계설비 유지관리자에 해당되는 자격증이다. 그런데 여러분들한테는 공조냉동을 권하지 않는다. 이 시험은 좀 어렵다. 이제 그렇게 이제 말씀드려갖고, 근데 시설에서 실질적으로 요즘에 시설에도 뭐 냉온수기, 말하자면 냉동기, 그러니까 뭐 전 건물에 이제 냉방 시설을 이제 저기 저 여름에 에어컨 대신에 이제 중앙 집중 냉방 공급 방식을 하는 게 이제 냉온수기인데, 그 이제 폼 좀 잡을 수 있죠. 그 공조 기사를 갖고 있으면 그게 좀 그래도 그 시험 중에서는 좀 어려운 시험이거든요. 그래서 아, 뽀다구 한번 잡을 수 있어요. 뭐 그래서 만약에 뽀다구 한번 잡고 싶다 그러면은 공조냉동을 권해드립니다. 아, 하면 돼요. 하면 뭐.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젊고, 그러니까 뭐 나이가 젊다 이런 것이 아니라 정신이 젊고, 저는 요즘에 작년 5월부터 그냥 술 먹는데 그냥 취미를 가져가지고, 아, 술을 먹으면 행복해. 그래서 너무 자주 먹어요. 많이는 못합니다. 술 체질이 제가 아니기 때문에. 저 지금 저 일부 찍었을 때는 얼굴에 좀 이렇게 처음에는 이뻤잖아요. 근데 지금 이제 시빨개지잖아요. 그래서 술 체질은 아닌데, 뭐 요새 담배 끊고 또 산책 여러 저기 하루에 한 7km씩 하고 그러니까 아, 뭐 들어가도 그냥 기분이 좋아요. 그래서 너무 자주 먹네. 그래서 내일부터는 이제 좀 한 일주일 정도 한번 안 먹어보려고요. 그래서 오늘은 좀 많이 <laughs> 먹습니다. 그래서 하여튼 뭐 그렇고, 그 하여튼 그 제 생활에 일상생활에 너무 좀 붕괴된 것 같고, 그러니까 그 좀 자기가 뭐 이렇게 좀 나이는 들었어도 그러니까 사회적인 연령은 좀 많이 먹었어도 자기 마음의 나이는 별로 이렇게 젊으신 분들은 제가 권하고 싶은 게 기술사. 기술사는 지금 시설 쪽 관련해서 하니까 전기기술사를 따시던가 건축전기설비기술사 또는 소방기술사를 따시면 괜찮습니다. 그러면 시설에서 나가서 건축 현장에 가서 감리를 하던가 또는 뭐 회사에 취직을 해서 설계회사는 저기 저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거기 가면은 뭐, 아, 괜찮습니다. 대우 좀 받고 그럽니다. 아, 저도 사실은 요즘에 뭐 저기 저 감리를 하니까 지금 시간이 많아요. 그래서 기술사를 공부를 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그 또 소방 안전관리자라고 있어. 아니 소방 관리사, 소방시설 관리사라고 있는데 아유, 그 뭐 씨, 그거보다는 저 그거는 좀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잘 안 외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 뭐 에이 이제 할 말도 없고 하여튼 소방 기술사를 공부하려고 했는데 요새 술을 먹어서 이게 안 됩니다. 그래서 술을 좀 끊어야 좀 되는데 아이 뭐 제 나이 뭐 지금만 해도 뭐 그냥 뭐 그래도 다행인 거 아니겠습니까? 제가 올해 60이 되는데 60인데 뭐 물론 뭐 잘 나가는 분들도 많겠지만 그냥 좀 일반적인 서민 같은 경우는 뭐 다 월급쟁이로 뭐 먹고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뭐 저는 뭐 내년에도 일할 수 있고 70살이 돼도 일할 수 있고 제가 몸이 건강하다면 있고 뭐 그것만 해도 요즘같이 험난한 인생에서는 엄청난 또 하나님의 또 하늘의 도우심 아니겠습니까? 예? 그래서 뭐 제가 뭐 근기가 좀 있고 좀 뭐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이제 마음에 저기 이제 그 인내심이 좀 있다면 당연히 소방기술사를 하겠지만 그러나 이제 저는 이제 요즘에는 그냥 맥주나 먹고 헬렐레 하면서 또 우리 저 시설 쪽에 좀 새로운 또 저기 어떤 자기 삶의 방편으로 삼으시려는 분들한테 그냥 과거의 경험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같이 그냥 이렇게 거기서 제가 즐거움을 얻고 그러면 그 안이 즐겁지 아니하겠습니까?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어저께도 이제 그 어저께 아 그저께 그저 그, 그저께 친구를 좀 만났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옛날에 한 15년 전에 이제 알게 된 친구인데 그 친구하고 이제 식사 좀 하면서 이제 도란도란 얘기를 좀 나눴는데 그 친구가 저를 보고 좀 신기하대요. 왜 신기하냐? 보면 맨날 정신이 없어. 10년 전에도. 그 친구 만났을 때도 정신이 없고 뭐 그동안 쭉 지나온 데도 정신이 없는데 뭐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면서 뭐 이렇게 어떻게 보면 막 정신이 그냥 산만한 뭐 HDAL인가 뭐 그거 걸린다는 것 같은데 뭐 지금도 뭐 또 일하면서 그냥 일반적인 사회인으로서 역할을 하는 거 보고 야, 요즘에는 기술이 최고인 것 같아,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도 원래 이제 저는 이제 경제과 졸업했는데 뭐 나름대로 뭐 좋은 대학교 졸업을 했는데 뭐 지금은 뭐 제 나이에서는 뭐 제 친구들이 그래도 정년퇴직 60살 끝나고서도 뭐 일할 수 있다는 거, 제가 이제 내년까지 이제 일을 할 수 있겠죠. 그 저기 저 정상적인 직장을 다녔다면. 근데 이제 그 친구들이 걱정이 많은 것 같아요. 굉장히 고민이 많고 고뇌가 많은 것 같아요. 그 공히 그 친구들이 뭐 노후생활 자금이 있다 하더라도 걱정이 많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금까지 자기 의지로 어떤 생활을 그러니까 자기의 어떤 순수한 자기가 가진 것만으로 하루를 구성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루를 때울 것인가, 그것 때문에 고민을, 그러니까 있는 저 노후 생활이 여유 있는 친구들은 그런 고민을 하고, 그다음에 노후 생활을 아직 준비 못한 친구들은 이거 안팎으로 이게 고민이 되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하여튼 그래서 제 방송을 듣는 분들한테는 이것이 뭐 어떻게 보면 공포의 주입일 수도 있는데 근데 살고 보니까 일단 배가 따뜻하고 배때기가 불러야 뭐 어떤 저 뭐 선함도 인간의 선함도 나오는 거지. 내 배때기가 저기 등가죽에 달라붙고 그러면 그때부터는 어떤 공포에 사로잡히게 되고 그때부터는 인간적인 삶을 살 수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하여튼 뭐 오늘은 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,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하여튼 화이팅 합시다. 예, 이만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